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너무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의 희망이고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자유 대한민국이 유지하고 지켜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이천십구 년 팔월 십오일부터 광화문에 오셨던 분 한번 태극기 좀 들어보십시오. 이야, 거의 다다, 거의 다다. 자, 여러분, 우리는 이제 결전의 날을 두고 있습니다. 이 결전의 날은 우리가 자유를 선택하느냐 아니면 체제 전쟁에서 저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주장하는 저 청와대 문재인 일당들과 같이 가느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를 자유를 선택하겠습니까? 아니면 공산주의를 선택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자유를 선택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저도 여자고 여기 계시는 여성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전쟁이 일어나고 공산국가가 되면 가장 비참한 사람이 누구냐? 여성이고 노약자고 우린 어린아이들 아니겠습니까? 자, 이것을 지키려면 대한민국의 인구의 절반이 여성인데 여성이 침묵하고 집에 앉아서 텔레비나 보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 낳은 자식과 우리 손자를 제대로 지키기 위해서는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까딱 잘못하면 저들이 민중민주주의, 해방민주주의, 전체주의를 외치는 저 세력들에게 이 나라가 빼앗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 날을 위해서 우리는 지금 이 주 동안 전국을 투어하고 있지만 가는 곳곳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애국 세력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성은 위대합니다. 우리 여성은 자녀를 낳아서 키워서 이 국가를 운영하는 자녀들이 이 나라를 지키도록 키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 전체주의 북한을 보십시오. 아이들이 먹지 못해 초등학교 육 학년짜리가 대한민국의 여섯 살짜리밖에 안 되는 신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너무나 먹을 것이 많아서 다이어트를 하는데 북한은 먹지 못해 아이들이 굶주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를 선택하겠습니까? 자유 대한민국을 선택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아까 우리 이춘근 박사님께서 이 성조기와 태극기를 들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너무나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미국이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자유는 없습니다. 북한은 지금 제가 오늘 아침 오일신 방송에서 방송을 했지만 지금 원래 일월 달에 미사일을 일곱 발을 쏘니까 미국에서 십일월, 십이월 달에 저 북한의 김정은 체제 그리고 미사일을 만드는 그 인물들을 참수하기 위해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이 아니면 대한민국은 존재도 없어집니다. 이런 나라를 우리 지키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한민국 여성들이여 다 일어나라! 여성들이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반드시 우리는 이 나라를 지켜야 된다. 이 나라를 여성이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전 세계 인구의 과반이 여성입니다. 그런데 특히 대한민국의 여성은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관순 언니가 이 대전 사람 아닙니까? 충청도. 그런데 유관순 언니가 우리에게 너무나 좋은 교육을 남겨놨습니다. 이제 삼일절은 유관순 언니의 생각을 하고 대한민국 여성들은 모두 다 나와라! 여성이여 나와라! 우리는 반드시 이 나라를 사수해야 되고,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죄 없는 감옥에 저 문재인을 쳐넣어야 됩니다. 문재인은 그곳으로 가라! 문재인은 그곳으로 가라! 다시 한번 자유 대한민국을 회복해서 대한민국의 저 청와대 사기꾼, 도둑놈, 소구를 완전히 개조합시다. 반드시 개조해야 됩니다. 우리는 반드시 삼일절 여러분 다 나오실 거죠? 한 사람이 몇 명? 백 명으로 모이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